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거스르지 않는 청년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에 보면 바울의 부르심 그 내용이 나옵니다. 맞죠? 네, 바울의 부르심에 보면 우리의 부르심 비슷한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사도 바울이 12 사도와 함께 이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과 함께 이지 않았습니다. 맞죠? 우리 똑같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했습니까? 영적으로 말했습니다. 맞죠? 근데 보면 마가복음 3장 13장 13절 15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삶 속에서는 같은 말씀을 체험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12가지 사도한테 또 70인 제자한테 주신 말씀은 그대로 체험했습니다. 맞죠? 그 말은 우리 똑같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 통과해서 예수님께서는 사도들에게 또 70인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은 정확하게 우리는 그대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것입니다. 그렇죠? 근데 부르심의 내용에 보면 그냥 부르심이 아니라 계속해서는 천명, 소명, 사명 있습니다. 맞죠? 그거는 하늘에서 보신 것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왜 사도를 부르시겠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계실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전도하시도록. 근데 오늘의 본문에 보면 똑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도 바울이 이방인 그 백성 중에 사도 바울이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또 다시 한번 보내십니다. 맞죠? 왜 보십니까? 이사야 8장 23절에 보면 백성이 어둠 속에 앉았습니다. 그 속에서는 뭐 보십니까? 큰 빛이 보십니다. 맞죠? 그래서 왜 사도 바울이 다시 그 이방인 백성에게 가집니까?
그 눈을 열 수 있도록, 그렇지? 빛을 비출 수 있도록. 우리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우리 그 불신자 상태에서 우리 부르시는데 이유는 거기에서는 그 영장에서 다시 한번 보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부르심 속에서는 그렇지? 현명, 소명, 사명도 있습니다. 포함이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인간이 보면 다 어둠 속에 빠졌습니다. 창세기 3장 문제부터 그것 때문에 모든 인간이 그 어둠 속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는 빛으로 보십니다. 고린도 후서 4장에 보면 3절 2절에 보면 불신자들이 복음을 못 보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사단 때문에. 사단이 사람들은 복음 빛이 볼 수 없게 계속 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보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그 빛, 그 빛이 어떻습니까? 복음 아닙니까? 그 복음은 우리는 전파하면 그 복음은 이게 다른 그 불신자들의 눈이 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깨달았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에 보면 19절에 보면 오늘 제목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아그리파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은 내가 거스리지 아니하고. 이 천명, 서명, 사명 말하는데 이 천명, 서명, 사명대로 행동하시고 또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순종했습니까? 첫 번째는 복음을 전하면서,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어떻게 하늘에서 보신 것을 거스르지 않을 수 있습니까? 먼저 복음 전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 보면 20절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하함으로. 그렇습니까? 회개를 전했습니다. 뭐 회개 전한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요한복음 9장 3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보지 못하는 자들을 보게 하도록 내가 오셨다. 맞죠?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죄 속에 빠진 사람 있죠. 어둠 속에 빠진 사람 있죠. 근데 그 사람이 진짜, 아, 내가 진짜 보지 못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고백하면 그게 회개입니다. 그렇죠? 아니, 영접할 때 돈 고백하셨으니까, 아, 내가 죄인이다, 그거를 깨달아야 됩니다. 근데 불신자들이 그 사실 몰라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복음 전해야 됩니다. 맞죠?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맞죠? 그 회개 전하는 것은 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말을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전파하는 말이에요. 맞죠? 복음 전파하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복음 안 되면, 그리스도 안 오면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음을 전파한다, 그리스도를 전했다, 그렇게 말이에요. 맞죠? 자, 그래서 변화를 그지? 전하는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인간이 어떤 중심으로 살고 있습니까? 나 중심 아닙니까? 그 중심 먼저 바꿔야 됩니다. 맞죠? 아니, 하나님께 돌아가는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그런 것이 아니라 나 중심 아니고 진짜 하나님의 중심, 말씀 중심, 예배 중심, 교회 중심으로 그지? 사는 삶입니다. 그거를 올바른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냥 전체 전파해야 합니다. 우리 똑같습니다. 그냥 영접하는 것만이 아니라 영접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걸 또 전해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뭐 그걸 모르니까 그냥 영접하고 그냥 항상 나 중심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 사람 통해서 사실 함께 역해서 역사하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깨달은 사람들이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볼 수 못합니다. 맞죠? 그래서 그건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하면 다른 것이 아니라 모든 그 마술, 뭐 점수, 우상 좀 같은 게 다 버려야 됩니다. 맞지? 그거 버려야 됩니다. 맞지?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께 영광 듣는 것으로 그렇게 해야 됩니다. 맞죠? 올바른 예배 어떤 것인가? 어떤 복 어떤 것인가? 올바른 기도 어떤 것인가? 다 이렇게 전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반드시 행동 다 바꿔야 됩니다. 맞죠? 이렇게 중독 속에 있는 사람들이 다 바꿉니다. 맞죠? 뭐 음란 속에 있는 사람들이 바꿉니다. 맞죠? 왜? 치유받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 복음을 전합니다. 왜? 사람들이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빛을 비춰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니, 개인 변화 안 되면 뭐 영장 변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먼저 개인 변화되면 영장 변화됩니다. 맞아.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 변화되면 사실은 한 가정, 한 지역, 한 나라도 바꿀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한 사람 중요합니다. 그 사람 우리는 자입니다. 맞죠? 사실 뭐 옛날에 있는데, 자기 집에, 내 집에 있는 그 다락방 통해서 여자분 한 분이 왔습니다. 이 여자분 통해서 그 남자친구도 왔습니다. 이제 결혼했고, 뭐, 그 교회 집사 되고, 뭐, 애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여자분 통해서 여동생이 진짜 교회 싫은 사람인데, 여자분도 사실 지금 또, 집사 됐습니다. 감사하는 것은, 한 사람 더 그래서 이 모든 가정도 회복했습니다. 맞죠? 이 하나님의 주신 은혜입니다. 그걸 어떤 말입니까? 생명운동입니다. 맞죠? 또 지키운동. 왜? 그 지키오의 특징이 사실은 어떤 지역의 그 흑암의 문화를 바꿀 수 있는 시스템이다. 맞죠? 그래서 다른 건 아니라 이거는 보면 다섯 가지 기초입니다. 생명운동, 말씀운동, 다시 말하면 전도운동. 이 전도운동은 보면 한 사람 표현이 아니라 그 사람 통해서 한 가정, 한 지역, 한 나라. 그렇죠? 이렇게 우리는 일어납니다. 자, 그런데 복음 전파하면 핍박 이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다. 그렇죠? 오늘 또 본문을 보면 이 사도 바울이 핍박 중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21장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22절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맞죠? 왜 두려워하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맞죠? 자, 사도행전 18장 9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 가는데 거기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요. 뭐입니까? 직무가지 말고 말하라. 맞죠? 우리는 사실은 복음 전파하고 싶은데 조금 이렇게 두려워지기 때문에 안 해요. 왜? 못한다. 뭐 직장에서 힘들다. 아니면 뭐 가정에서 힘들다. 그래서 안 해요. 왜? 두려웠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그거 아니고 바로 복음 전할 수 없으면 기도부터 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것도 안 해요. 기도 안 해요. 맞죠? 근데 사실은 우리 관심 어디 있느냐 확인해야 됩니다. 사실은 다른 건 아니라 우리 관심 어디 있느냐 확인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기도 제목 분석해야 됩니다. 날마다 왜 우리는 뭐 때문에 기도하고 있습니까? 맞죠? 근데 진짜 복음 전하고 싶으면 그냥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문 열었습니다. 옛날에 내가 그 직장 다녔을 때, 처음에는 내가 불신자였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예수님 영접하고, 그 다음에 쉬는 시간에, 내가 그냥 뭐 성경책 읽고 그렇게 했었는데, 다른 그 동료가 이렇게 화났어요. 그래서 이 동료가 감독자한테 이야기했습니다. 아, 프레디가 그 성경책 읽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감독자가 나한테 뭐 이렇게 나를 부르시고, 또 화났어요. 근데 법적으로 내가 그냥 읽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나한테 이야기했는데, 읽을 수 있는데, 성경책은. 근데 그거를 절대 말하지 말라. 그렇게 나한테 이야기했습니다. 오케이, 그렇게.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습니다. 근데 뭐였습니까? 기도했습니다. 왜? 아니, 내가 여기 있는 사실 개했습니다. 아니, 내가 여기 있었는데 왜 복음 전하지 않습니까? 근데 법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지롭게 해야 됩니다. 그냥 어떻게 합니까? 기도부터. 다시 결박 기도하고 그냥. 근데 이 감독자가 어느 날 우리 둘이 있었는데 사무실에서는 이 사람이 나한테 자기의 문제를 다 설명했습니다. 그날에 어떻게 했습니까? 복음 전했습니다. 그래서 나한테 복음을 절대 전파하지 말라. 뭐 말하는 이 감독자에게 어느 날 내가 그 사람에게 복음 전했습니다. 감사하죠? 끝까지 아니라 다른 동료가 그냥 한 번씩 이렇게 같이 말아서 얘기하고 복음 전해서 있습니다. 영접다는 사람 있습니다. 놀라는 것은 뭐 사람 몇 명 나한테 왔어. 개인의 문제 얘기하도록 왔습니다. 근데 그 사람의 고백이 어떤 것인가? 아니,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다른 동료한테 내 문제 이야기 했었는데 그 사람이 아, 문제 있으면 그냥 프레디한테 이야기해야 된다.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문 열어겠습니다. 그 영접한 사람 몇 명 있습니다. 근데 어떤 형식이 있습니다. 절대 불가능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거 아니고 우리 마음 어디 있느냐. 진짜 우리는 복음 전파하고 싶으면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러지 마세요. 왜? 하나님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왜 내가 뭐 두려워집니까? 맞아.
근데 나와 함께 계신데 전도하도록만 아니라 평상시에. 왜? 왜 평상시에? 우리 전도하는 것은 그냥 오늘 내일 아니고 24. 우리는 우리 인생이 캠프 있기 때문에 뭐지? 평상시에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놀라지 말라. 맞죠? 근데 보통 시간이 지나니까 걱정돼요. 맞죠? 아니, 돈 때문에 걱정되지 않습니까? 걱정돼요. 또 결혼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완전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맞죠? 아니면 업 때문에, 아니면 업 사실 있을 수 있는데 내가 하고 싶은 업이 없기 때문에 너 걱정하고. 맞죠? 근데 그거 아니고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께서 그냥 나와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맞죠? 하나님의 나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내 배경이다. 맞죠? 또 모든 능력과 같이 가지고 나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 맞죠? 이 성삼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먼저 내 안에 그 절대 망대로 살립니다. 그렇게 하면 내 발걸음마다 내 여정에서는 그냥 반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못 없어. 그 속에서는 하나님의 시간표 볼 수 있습니다. 이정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 어떤 어려운 상황이 있었는데, 맞죠? 자, 오늘의 본문에 보면 마지막 이렇게 32절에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이에 아그리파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장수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아니라. 뭐 사도 바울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맞죠? 근데 이 아그리파 왕이 그 말씀 하실 때 미안한 마음으로 했습니다. 맞죠? 그 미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그건 필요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실은 불편한 상황 속에 있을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 성취 속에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불편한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다른 사람 여러분이 보면 진짜 쉽다, 답답하다, 진짜 힘들다. 그거는 들지 마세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 그 성취 속에 있기 때문에 그 상황이 그냥 아니고 뭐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맞죠? 그래서 그렇게 보면 아래 만들어 보고 이정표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1777 그 속에서 내립니다. 맞죠? 마지막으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은 무엇인가? 모든 사람 사는 것입니다. 맞죠? 아니, 그 사도 바울이 지금 22절에 보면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거하는 것은, 맞죠? 높고 낮은 사람, 무슨 말입니까? 모든 사람입니다. 맞죠? 그래서 모든 만남, 모든 일, 모든 사건이 사실은 복음 전하는 기회다. 2주 전에 비데리아 사모님의 남동생의 결혼식이었습니다. 근데 프랑스는 결혼식 때 좀 축하하는 뭐 말, 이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비데리아 남동생이 나한테 부탁했습니다. 그 축하할 말 하시도록. 5분간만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말하면 복음 전하지 않으면 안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5분간에 그 뭐 결혼에 대한 축하해야 되는데 또 복음 전해야 된다. 기도하면서 그냥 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잠깐만 모든 사람이 감동받았어요. 한 사람이 나한테도 물어봤습니다. 아, 혹시 뭐 당신은 교회 어디 있습니까? 뭐 가고 싶었어요. 그지? 모든 그 상관, 모든 일 사실은 복음을 전하는 기다. 모든 만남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이거는 하나님의 절대 목표입니다. 오늘 20절, 22절, 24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하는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음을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 다 하리라. 맞죠? 그거를 예수님께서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전 세계 복음화는 하나님의 절대 목표였습니다. 맞죠? 그거입니다. 그래서 이 절대 목표 있는데 나의 현장, 맞죠? 그래서 내가 있는 현장 먼저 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이 다메섹 가는 길에서 예수님 말했습니다. 그래서 다메섹에서는 아나니아도 말했습니다. 맞죠? 근데 먼저 다메섹에서 전파했습니다. 오늘 본문 보면 먼저 다메섹에서 내가 있는 영장, 맞죠? 하나님 주신 나의 영장 아닙니까? 또 가는 현장도 있습니다. 간 영장, 맞죠? 그래서 그 다음에 예루살렘, 유다 온 땅과 또 이방인들에게도 그렇게 했습니다. 가는 것, 맞죠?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누가 빛을 전파했습니까? 23절에 보면 그리스도입니다. 그 말은 우리 능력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맞죠? 성령의 역사로 우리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맞죠? 자, 그런 정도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은 어떤 사람입니까? 진짜 그리스도 그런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 도라 잘하십니다. 잘 하셨습니다. 그죠? 하나님 말씀 잘 하시는데 핵심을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근데 그리스도만 하실 때, 그리스도 기다릴 때, 뭐지? 아, 도라에서 뭐지? 숨겨진 비밀 깨달았습니다. 그리스도. 그렇기 때문에 세계 복음화에 대한 문을 열었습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은 사람이 사실은 다른 것 하지 않습니다. 다른 것을 놓지 않습니다. 맞죠? 먼저 그 나라를 구하라. 같은 사람입니다. 맞죠? 그 하나님의 나라 누리는 사람. 그래서 그리스도 깨달은 사람들이 뭐지? 하나님이 주신 뭐 천명, 선언, 사명을 보면 너무 크니까 절대 불가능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이 그리스도 깨달은 사람들이 아, 내 능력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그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 것은 되었습니다. 성령 충만. 맞죠? 그래서 그 때문이 아니라 맞죠? 하늘에서 무엇인 것이 어떤 것인가? 하늘에서 나오셨기 때문에 영원한 것입니다. 영생부터 예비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능력 필요 없습니다. 뭐 됩니까? 기다립니다. 그냥 기다림이 아니고 집중하면서. 그래서 딱 도전할 수 있도록. 맞죠? 이 도전 언제였습니까? 시간표. 그래서 지금 요청들이 지금 어떤 시간표였습니까? 237 시대의 응답 무용관 아닙니까? 그래서 237 5천 종족, 이 세계 복음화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교회를 위해서는 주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때문에. 그래서 3천 제자 5천 무리, 그 시간표 속에서 우리는 생각해야 되고 일어나야 됩니다. 어떻게 됩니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올바른 캠프를 회복하고 그 시간표입니다. 모든 장들이 그 시간표 속에 2024년도에 전도 캠프를 일어날 수 있도록. 자, 그래서 이건 아니라 금토 시대. 맞죠? 아니 진짜 3천 제자 5천 무리 일어날 수 있도록 그냥 그거 아니고 다 천체 받습니다. 이 시대에 맞는 사역, 이 시대에 맞는 전도운동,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그걸 위해서는 성전 건축. 자, 종들이 하늘에서 무엇인 것을 어디에서 봤습니까? 복음 속에서, 맞죠? 또 흐름 속에서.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청들이 정말로 2024년도에 그 방향 속에 가시도록 기도합니다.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의 능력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말씀 붙잡고 기도 속에 하나님의 시간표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이 힘 나가면서 함께 나가면서 하나님의 예배하신 것 보시도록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문성들이 이 시대에 남자로서 부르셔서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보게 하옵시며 정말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멘.